은하야,
언니 통화돼요?
응, 응.
어, 언니 나 꿈에 언니 봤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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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laughs>
<laughs> 언니랑 나랑 우리 시연이 데리고 뭐 중국 뭐 어느 산에 지금 붙어 있대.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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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laughs> 근데 지금 보위부 애들이 들어왔는데 여자부터 시작해가지고 산에 완전 매복한 거야.
어,
그래서 언니가 넌 애기 있으니까 이제 자기 잡히더라도 난 잡히면 안 된대.
어.
그러면서 이 산 그 바로 아래에 뭐 굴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언니 거기 나랑 우리 시연이를 막 밀어 넣어주는 거야.
어,
근데 보니까 안에 막 쥐새끼랑 막, 막 벌레랑 있는 거야.
<laughs>
언니 나 여기 못 숨겠다고.
어,
이렇게 하고 우리 막 나와가지고 뛰는데 그 보위분이 언니 우리를 발견한 거야. 발견해. 야, 저기 이순실이랑 신은아 저기 있다 하면서 우리 막 잡으러 오는 거야.
어.
그래서 언니 어떡해요.
은하야, 은하야.
<laughs> 어?
어, 나랑 조금 이따 전화하자. 나 지금 병원에 왔거든.
어, 어, 어. 아, 어, 알겠어.
병원에 와서 지- 이제 진료실 들어가.
어, 알겠어. 얼른 봐요, 언니.
감기, 감기.
아유, 그래. 얼른 봐요, 언니.
어, 어. 그래, 이따가 꼭 얘기해줘.
어, 어, 다 말했어, 언니.
어, 어.
<laughs> 어, 언니, 진료 잘 봤어요?
어, 그래서. 어, 어, 어. 이따 그, 저 뭐야, 링겔 좀 맞으려고 감기라서.
응. 아, <clears throat> 어, 아유, 요즘 다 감기 걸리더라.
응. 그, 응, 응. 아이, 그나저나, 그래도, 야, 신우나, 신우나, 꿈에 순실이가 나오니 영광이다, 야.
어우, 응. 어, 언니, 말도 마. 이제 그러다가 잡혔다, 결국에는.
잡혔어.
우리 셋 다 잡혔어요. 그래서 언니랑 나랑 막 빌면서 애는 잡아가면 안 된다고, 얘는 한국 애라고.
어, <laughs>
<laughs> 얘 북한이 아니고 한국 애니까 얘는 잡으면 이거 걸린다고.
어. 그래도 걸린다고.
어, 걸린다고.
<laughs> 아이고,
근데 이, 이, 그 영국 갓나시게 머리 기다랗게 길른 년이 안 된대.
어,
뭐 이런 말을 하냐고. 다 잡아가야 된대. 그래, 언니랑 나, 야, 언니, 우리 북한에 나가면 어쩌나 티비까지 나와서 이거 사형될 텐데.
음,
어, 꿈에서 있잖아요, 언니. 너무 근데 이게 완전 현실적으로 꾼 거예요.
어, 어, 아유.
꿈을. 아, 그래서 순실 언니 그 지굴에 숨겨졌을 때 그냥 나오지 말았을 걸 하면서.
<laughs>
그러다가 깼는데, 어우, 막 이게 식은땀이 나는 거예요, 언니, 막.
아이고, 우리는 언제 이런 꿈이, 악몽이 그만둘까.
아,
그냥 끝나질 않네.
그, 그니까 언니 지금 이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어떻게 이런 꿈을 꾸냐?
그니까, 아유. 야, 운화도 그런 꿈을 꾸는구나.
어유, 언니, 가끔 꿔요, 이런 꿈을.
야, 진짜.
언니, 근데 우리 진짜 만약 중국에 갔다 잡히, 잡혀서 북한 나가면 우리 사형이겠지?
당, 어이, 그럼, 그건 당연하지.
우리는. 그쵸. 우리는 사형이겠죠.
그렇지. 지금 우리 국정원에서 나도 중국에 못 나가게 해.
음. 그러니까 중국은, 예.
우리 중국에 지금 그 떡하고 김치 지금 이거 런칭이 돼갖고 중국 회사에서 어 그래서 그거 준비하고 있었잖아.
어, 중국에도, 응.
근데 나 절대로 못 나간다고 해서 지금 고려 중이야.
언니 가지 마요. 응. 그 언니 내가 언니 언니를 위해서 이 꿈을 꿨나 보다.
어,
언니 나가지 마요 절대 안 돼 안 돼.
어, 그래, 안 나가.
돈 벌겠다다가 목숨 바꿀 일 있어요.
그래, 우리 신랑도 못 나가게 해.
한국 안 된다 언니 진짜 잡힌다 잡힌다.
응.
어우 근데 뭐 북한 애들도 그렇지만 중국 애들도 말이 안 통하자 언니 안, 안 통하잖아.
세상에.
그냥 잡 잡으면 끝이잖아요 걔네도.
중국 애들이야 무자비한데 무슨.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뭐야 이게 한국에 왔다가 중국 갔다가 이제 잡혀나간 사람들도 꽤 되더라고요.
응. 엄청 그러지.
그러니까 그냥 겁 없이 중국 갔다가 잡히면 걔네 뭐, 뭐 한국 사람이라고 해도 걔네 뭐 그걸 들어주냐고. 안 들어주지.
맞습니다. 응. 그 저거 임지연이 나간 것도 봐.
어, 어,
한국 한국 국적 다 가졌는데도 그렇게 납치하고 체포해 가잖아.
어, 어. 그니까, 그니까 언니 우리는 중국이나 뭐 홍콩도 누가 그러는데 조금 이제는 위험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응, 응. 그래?
어, 홍콩이랑
나 홍콩에 여행사 따라서 구경 가려고 했더만 일월 달에 할 일이 없어서.
그래요. 언니 그 한번 형부랑 한번 물어보고 말이에요. 그게 중국으로 지금 반환됐잖아요.
그렇지. 응, 응.
그래가지고 저번에 누가 갔는데 그 공항 통과돼야 되는데 좀 애먹었다고 들었거든요.
아유, 그랬구나.
응, 그러니까 언니 홍콩도 조심해요.
응, 알았어. 야, 그나저나야, 우리 신은아 꿈에 내가 나타나니, 응?
응.
나 행복하다, 야.
언니 꿈에 날 숨겨줬다니까. 야, 이제 애가 있다고 날 거기 숨겨주는 거야.
아,
그래 내가 울면서 또 거기 안에 언니 어떡해 하면서 그 안에 아 정말
아유. 그래도, 그래도 꿈속에서라도 나하고 있으니까 든든했지?
언니 든든했어 진짜.
응. <laughs> 우리 꿈속이 아니라 현실 속에도 내 옆에 있으면 든든하게 해줄게.
<clears throat> 어, 언니 고마워요.
응, 응, 그래, 우리 은하 사랑해.
<laughs> 아, 나도 언니 얼른 감기 낫고.
응, 그래. 응, 그래, 알았어.
아, 좋은 하루 보내요, 언니.
어, 그래, 은하야.
네.
응.
외로이 떠나는 인생의 이길 아득한 저 멀리 갈 곳은 어디냐. 억압에 시달려 고달픈 마음 자유 잃어 서러워라. 아, 내 인생아. 눈물을 흘리며 떠나는 고향 내 다시 돌아갈 그날은 언제냐. 하늘가 저 멀리 철새가 나를 때면 눈물 없는 그 나라가 아 그리워.
빨리 가요. 한 번만 살려주라. 제발 좀.
너 같은 년 죽여 없애도 사회주의는 살아남아.
넌 말이 많아!
태어난 날부터 빼앗긴 자유 목매어 부르던 자유여 자유여.
행복의 꽃들이 짓밟힌 저기서 가슴 속에 새겨가자. 아, 이원 하늘 눈물 없는 그곳은 하늘 땅 저 끝인가. 살아서 못 가면 죽어서도 가리.